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헤이미씨님 바로 들어와 주셨네요. 헤이미씨님 어서오세요. 헤이미씨님 반갑습니다. 바로 들어와 주시고 식사하셨나요? 헤이미씨님 식사하셨어요? 점심 식사 꼭 챙겨 드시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뭐야? 자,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랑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제주도에서 농산물 유통하고 소개하고 있는, 아직 안 드셨어요? 아직 안 드셨어요? 빨리 챙겨 드세요. 식사하셔야죠. 식사하셔야죠. 자, 처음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유통화면입니다. 유통화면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제주도 날씨 너무 덥습니다. 점심인데 진짜 햇빛 엄청 비치고요. 너무 더워요. 지금 너무 더워요. 헤이미씨님 점심 꼭 챙겨 드시고. 자, 처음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제주도에서